오늘 아침도 한겨울이라고 하기에는 추위의 기세가 약한데요. 특히 낮에는 서울 기온이 7도까지 오르면서 예년 기온을 6도가량이나 웃돌겠습니다. 3월 초순만큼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잠시나마 바깥에 나가서 기분 전환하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동해안에는 오후까지 건조함을 달래주는 비가 오락가락하겠고, 강원 산간과 경북 북동 산간에는 1에서 3cm의 눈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대부분 지역 공기가 깨끗하겠지만 경기도를 중심으로는 낮 동안 미세먼지 농도가 일시적으로 다소 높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보다 1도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 7도, 강릉 5도, 대구 9도, 부산 11도가 되겠고, 그 밖의 지역 낮 기온 인천 6도, 세종 7도, 충주 6도로 예상됩니다. 내일은 낮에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밤에는 남부지방에도 비나 눈이 오겠는데요. 이 비눈이 그친 뒤 주말에도 큰 추위는 찾아오지 않겠습니다. 또 일요일 밤부터 월요일 사이에는 중부와 호남지방에 또 한 차례 눈이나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